사랑하는 길위의교회 교우 여러분, 하루를 말씀 묵상으로 시작함에 여러분들의 삶을 축복하며 응원합니다. 오늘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이 지금 신앙생활의 여정 가운데 어디쯤 와 있는가를 설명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믿은 순간과 영원한 천국에 이르기 전까지 그 중간 어디쯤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신앙생활의 단계에서 필요한 것이 있다면 바울이 11절과 12절을 통해 고백하고 있듯 부활의 영광을 간절히 사모하며 힘을 다해 믿음의 길을 달려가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자신이 이룬 일에 만족하며 느슨한 태도로 살아가지만 바울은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다시 말해서 이전의 일에 연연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앞을 향해 달려간다 말합니다. 그에게는 하나님이 제시하신 목표가 있기 때문이죠. 바울은 이를 가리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다 말합니다. 바울은 성도들의 신앙이 어떤 상태에 있든지 거기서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전진해 나가야 한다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바울의 이러한 가르침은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그리스도인 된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지나온 발자취를 돌아보며 주어진 표대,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향해 달려가는 삶입니다. 지나온 발자취를 돌아본다는 것은 얼핏 들으면 바울이 지향하였던 이전의 일에 연연하며 살아가는 것이라고 착각할 수도 있겠지만 전혀 다른 의미입니다. 지난 삶을 돌아보며 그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발견함으로 오늘 그리고 내일의 삶에도 신실하게 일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뢰하는 것이죠. 더불어 그 신뢰를 바탕으로 각자의 삶에 주어진 표대, 하나님의 부르심을 향해 열심히 힘써 달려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까지 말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인 디모데후서 4장 7절과 8절의 말씀이 오늘 그리고 내일 그리고 언제인지 알 수 없지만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길 소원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저와 여러분, 부르심 앞에 신앙의 여정을 달려가매 때로 힘들고 지치기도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바울의 고백과 같이 내게 허락하신 부르심을 따라 믿음의 경주를 힘써 달려가는, 그래서 그의 앞에서 의의 면류관을 받아쓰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